오늘은 위대한 역사의 물결이 시작된 지 칠십 년이 되는 날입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 이 땅의 민주주의가 암흑 속에 갇혀 있을 때 청년 김대중은 자유와 정의를 가슴에 품고 민주당의 뿌리를 내렸습니다. 그 용기와 저항정신, 그것이 바로 우리 민주당 정통성이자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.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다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민주당의 역사가 퇴색하고 이재명 일극체제와 아첨 경쟁만이 남은 지금 민주당의 모습은 더 이상 민주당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. 창당 칠십 년을 맞이한 오늘 우리 새미래 민주당은 이러한 변절과 파괴에 맞서 다시 깃발을 들고 있습니다. 당장의 인기를 위해 미래 세대의 빚을 과도하게 늘리는 무책임한 정치를 보며 우리는 민주주의의 위기를 극복해야 할 선봉장이자 주인공 역할을 해야 한다는 시대적 사명감, 사명감을 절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.